안녕하십니까, 오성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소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내가 소띠로 태어났다라는 것만으로도 부여받은 게 굉장히 많은 거거든요. 근데 한번 소에 대해서 한번 들어가 보자고요. 우리가 이 소라는 친구는 자축 해가지고 축이라는 자축이며 할 때 축에 해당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먼저 이 소라는 친구가 어디에 해당하는지를 봐야 되거든요. 해자축, 인묘진, 사오미, 신유술. 자, 이렇게 12개가 돌아가겠죠? 이렇게 돌아가는데요. 이 축이라는 친구는 여기에 해당이 돼요. 우리가 이 자라는 거를 자정 이런다 그랬죠? 그래서 12시를 가리키고요. 이 축이라는 친구는 새벽 2시의 기운을 갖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 자라는 친구가 12월 달이라고 보시면 돼요. 12월 달인데 또 축이라는 거는 당연히 그럼 1월 달이겠죠? 자, 그러면 이 소라는 친구는, 소라는 친구 자체가 일복이 많을까요? 없을까요? 일복이 굉장히 많은 친구죠. 그래서 일복하면은 12마리 동물 중에 가장 일복이 많은 친구가 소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가장 추운 겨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가장 춥죠? 1월 달이니까 추운 겨울이 되고요. 그 다음에 가장 어두운 새벽 2시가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요 세 개만 잘 보셔도 되겠죠? 자, 소라는 친구는 우리가 자축이며 진사오미 신유술에서 축이라는 친구는 이 토의 기운을 가졌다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 땅의 기운을 갖고 태어났는데요. 우리 명리에서는 이 해자축이 겨울을 가리키고요. 이게 봄을 가리키고 여름을 가리키고 가을을 가리켜요. 그러면 이 마지막 계절의 마지막인 이 축이라는 친구, 인묘진이라는 이 진, 용의 용, 그 다음에 양, 개라는 친구는 한 계절을 마무리하고요, 다음 계절을 열어주는 친구거든요. 그러면 이 같은 토의 기운이라도 진술축미라는 땅이 전부 다 틀려요. 얘는 진술축미에서 얘는 봄의 땅을 가리키고요. 얘는 가을의 땅을 가리키고요. 얘는 겨울 땅. 그 다음에 얘는 미는 여름의 땅을 가리켜요. 자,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죠? 내가 왜 전 세상에서 이 세상에 왔을 때 가장 일복이 많은 소를 갖고 왔는지, 왜 가장 추운 겨울이라는 소를 갖고 왔는지, 가장 어두운 새벽 2시에 별을 갖고 왔는지, 그리고 땅인데도 가장 척박한 땅을 부여받았는지를 생각해 보시면 되지 않을까요? 내가 소띠로 태어났다라는 것만으로도 여기 근본 자체가 소라는 거예요. 우리 주역에서 이 축이라는 거를 땅으로 보면은 요런 땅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곤캐라 그래서 땅을 가리키는데, 이 곤이라는 거는 우리가 쉽게 그냥 엄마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천이라는 캐가 있는데 이 천은 전부 양으로만 돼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아빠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면 엄마라는 기운은 뭐예요? 엄마라는 기운은 남한테 희생과 봉사를 하라는 거예요. 근데 가장 촉박한 땅을 부여받은 거예요. 그러면 내가 이거를 부정적으로 쓰면은 항상 춥고 외롭다라는 생각을 하겠죠. 춥고 외롭잖아요. 저녁 12시, 새벽 2시니까. 그래서 부정적으로 쓰면 항상 춥고 외롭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살아가겠죠. 부정적으로 쓰면. 긍정적으로 쓰면요. 긍정적으로 쓰면은 어떤 거예요? 잠자는 시간이네요. 그러면 편안한 거잖아요. 편안함. 그 다음에 불쌍한 사람들을 상대로 해서, 이 척박한 땅이니까요. 불쌍한 사람들을 상대로 해서 하면 좋다라는 거고요. 이 축이라는 게 척박한 환경일수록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더 내가 더 상승된다라는 거 아닐까요? 그죠? 만약에 이렇게 그래프를 본다 그러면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다 그러면 이 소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거의 욕이라고 생각하잖아요. 그죠? 나라는 사람을 드러내는 공간이 아니라 가장 척박한 환경이고 춥고 외롭다라고 생각하고 왜 나는 왜 일복만 많지? 라고 생각하는 게 저 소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거든요. 근데 이 소를 가진 사람의 장점은 뭘까요? 장점은 이 소를 갖고 있다라는 것만으로도, 새벽 2시의 기운을 갖고 있다라는 것만으로도 척박한 환경에서 가장 잘 살 수 있는 별이고요. 척박한 환경에서도 이겨낼 수 있는 힘 아닐까요? 그죠? 그 다음에 불쌍한 사람들, 불쌍한 사람들 상대로 하면은 굉장히 좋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외로운 사람들 상대로 하면 좋다라는 거고요. 이 해자축이라는 이 소를 자기의 분으로 해서 어떻게 하면 나를 최정상으로 올릴까를 생각해 보시면은 이 소라는 친구를 가장 긍정적인 면에서 쓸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가장 이 춥고 외롭다라는 걸로 쓴다 그러면은 제일 안 좋은 별로 쓰는 게 이 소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내가 전생에 뭔 죄를 졌길래 가장 빡센 이 소를 부여받았는지는 각자 생각해 보시면 되는데요. 내가 진짜로 불쌍한 사람들을 상대로 한다든지 외로운 사람들, 그 다음에 눈에 안 보이는 뭐 종교, 철학, 역학, 심리학, 그 다음에 뭐죠? 이거 의학. 힘든 사람들을 살려야 될 거잖아요. 이런 쪽으로 이 소라는 친구를 쓴다 그러면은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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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왜? 내가 살아가는 사회에 소라는 친구가 있다는 거는 척박한 환경에서 이런 불쌍한 사람들을 상대로 해서 살아가라는 거거든요. 그렇지 않으면은 내가 여기 소라는 친구를 갖고 이 세상을 살아간다라는 거는 엄청나게 피곤한 거예요. 일복도 있고요. 이거 이제 건강상으로도 문제가 되거든요. 왜냐면 이 축이라는 게 그 당사주에서는 천액성이라고 얘기를 해요. 액을 갖고 태어난 거거든요. 그거는 뭐 나쁘게 얘기하면은 전생에 내가 업을 짓고서 이 세상을 태어난 사람이라고 보셔도 돼요. 우리가 업보 뭐 이런 얘기 하죠. 그 업보가 업보의 관계로 태어난 사람들이 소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소를 갖고 태어난 사람들은 이상하게 내가 엄청 퍼줘야 된다든지 내가 엄청나게 도움을 받는 사람들이 주변에 분명히 있어요. 그 사람들은 이 소는 그런 말 하잖아요. 내가 진 빚이 있으면은 그 진 빚을 30배로 돌려줘야 된다는 거거든요. 이 현 세상에서. 그래서 이 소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분명히 누군가한테 계속 퍼주든지 누군가한테 계속 받기만 할 거예요. 올 이 한 세상을 살아갈 때는. 그게 이 업보의 관계 때문에 그렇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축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종교하고도 굉장히 인연이 많은 게 이 소라고 보시면 돼요. 왜? 가장 어두운 시기잖아요. 어둡다라는 거는 눈에 안 보이는 세계를 동경한다라고 보셔도 되겠죠. 그래서 이 소라는 친구를 굉장히 안 좋게 쓴다 그러면 항상 난 춥고 외롭고 가장 척박한 환경, 그죠? 왜 하필이면 이 가장 많은 좋은 땅들 중에 이 진토를 갖고 태어난 사람들이 그래도 가장 좋겠죠? 왜냐면 봄이 무르익었을 때고 농사를 지을 수 있는 진짜 오리지널 땅이 진토거든요. 이 많은 땅 중에 왜 하필이면 내가 소라는 친구를 갖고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지는 소띠분들이라면 한번 생각을 한번 곰곰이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소라는 친구는 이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에서 1등이 되질 못하는 거예요. 왜? 엄마잖아요. 엄마. 엄마는 음으로만 돼 있기 때문에요. 희생과 봉사를 해서 하나하나 하나하나 이렇게 채워가라는 뜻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그리고 땅이라는 거 자체가 나라는 사람을 드러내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남을 봉사 희생을 해서 이 꽃들이 피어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내가 올라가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길을 열어주는 게 이 소라는 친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생각나는 건 여기까지입니다. 그 다음에 또 다음에 만약에 또 생각이 나면은 2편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소에 대해서 한번 생각나는 대로 한번 얘기를 해보았습니다. 고맙습니다.